자, 우리 해마루 중학교 답 맞춰볼게요. 자, 1번. 적절하지 않은 거는 1번이래요. 자, 그럼 1번은 뭐야, 얘들아? 아, 잠깐만. 왜 틀렸어? 봐봐. Try something that is not correct, a wrong action. 올바르지 않고 틀린 행동에 대한 무언가. 에이, 아리까리해? 그럼 확실한 걸 지워보자. Device는 뭐예요? 장치죠. Machine 맞잖아. That has been made for special purpose. 어떤 특정한 목적이 있기 위해 만들어진 기기. Generation이라는 거는 동시대에 살아가고 태어난 그룹이라 그랬고, 저널이라고 하는 거는 너의 경험이나 생각에 대해서 써내려간 한 권의 책 일기. 그 다음 wander off라고 하는 거는 돌아다니는 거잖아. Different place without having a purpose. 목적 없이 그냥 떠돌아다니는 거. 그러니까 1번 trial은 시도하는 건데 시도라고 하는 거는 뭔가 틀린 걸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뭔가를 해보는 거잖아. 여기서 wrong이나 not correct가 들어가면 안 돼요. 됐죠? 2번 가볼게요. 어색한 거는요, 4번이에요. Remain seated는 무슨 말이에요? Remain은 유지하다지 seated라고 하는 거는 앉다야. 근데 seated 하면 앉아진 채로 유지해주세요. 공연 중간에는 비워두세요가 아니라 앉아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3번 들어갈 수 없는 거는 5번이에요. Wander off, succeed in, grow up, keep an eye on이죠. 그 다음 4번에는 4번, 5번에 4번, 6번에 자 얘는 무슨적인 용법이야? 형용사적인 용법이죠? 2번이에요. 그 다음 넘겨서 자, 세 번째 위치하는 건 7번에 2번, 8번에 5번. 이거 우리 그건가? 사과 대화문인가? 그냥 푼 사람 맞추고 아니면 넘어가면 돼요. 그다음 9번에는 5번이에요. 이것도 그냥 대화문이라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 10번에 이거는 어법이에요. 우리 요거 3번. 이거는 so that이 붙여있는 건 뭐라 그랬지? 뭐뭐하기 위해서라 그랬지? 너무 열심히 해서 A를 받았다 틀렸어요. 11번 올바르지 않은 것은 4번이에요. 그 다음 12번 자연스럽지 않은 것은 5번. 뭐 이거는 그냥 해석만 해보면 다 되는 거고. 그 다음 13번 정답 1번. 14번에 5번. 런던의 날씨는 모르죠. 그 다음 A와 같은 용법. A는 뭐야? 머물기에 라고 하는 형용사적인 용법이죠. 15번의 정답은 3번.
어? 잠깐만. 잠깐만. 15번에 이거 뭐라고? A가 뭐야? 아, 이거구나. Decide to stay구나. 이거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니까 명사적인 용법. 그래서 여기는 보어 자리로 온 명사적인 용법으로 왔고요. 16번은 형용사적인 용법이지. 16번에 2번이죠. 그 다음 17번 1번, 18번 1번, 19번 5번이에요. 내가 비교급 앞에서는 very가 절대 안 된다라 그랬어. 그 다음 20번 4번, 21번에 4번. 봐봐, 다시 가봐. A는 맞아. B번은 맞아. C번은 맞아. D번은 lose가 아니라 lost죠. 2번은요? 오늘 뭐 고르는 거야? 어, J까지. 2번은 was in shock 맞죠? 그 다음 얘는요? 뭐예요? Worse죠. 비교급이야. Worst 아니야. G번은요? Got이죠. 과거형. 그 다음 H는요? That 맞죠? B번은요? 아, 이거 아니네. I는요? Feel like 다음에는 ing니까 giving up이고 succeed in 다음에도 ing 써야 되지. 됐지? 그 다음 22번은 2번. 뭔데? A는 뭐야? 목적격이죠. 근데 22번에 2번은 뭐야? 주격이죠. 23번, 23번에 3번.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24번은 3번. 되게 이 문제 되게 신박했어요. 굉장히 좀 나쁘지 않, 아, 되게 좋지 않나. 이 문제 푸는데 몇 분이 걸릴까? 자, 25번 가보자. 정답은 3번이래요. 왜요? 왜요? 틀렸어요? 가봐. 1번은 맞아, 틀려? 가주어, 진주어는 it이랑 to부정사 동사 원형 오는지 확인만 하면 되고 2번은 nice고 of you, nice 사람의 성격이라 그랬잖아. 그 다음 얘는요? 맞죠? to부정사 동사 원형 왔고 D번은요? 나를 도와줄 누군가. 맞죠? 그 다음 얘는요?
차가운 마실 무언가. 그다음 F번은요? 지금 뭐 고르는 거야? 올바른 거 짝지어진 거지? 다 맞고 틀리고 다 했어? 다 고르는 거 아니지? 그냥 그 중에 맞는 것만 고르는 거지. 근데 혹시 질문 있어? 나 이거 다 하기 너무 힘든데. 혹시 <laughs> 이거는 좀 헷갈리다는 거 언제까지 다 하고 있어요? T까지는. 난 T 알파벳 나온 거 난 처음 봐요. 질문 있어요 혹시? 틀린 거? 예린이 어떤 거?
G번을 안 나와가지고.
G번이요? G. It's kind of Sam to offer to help me. 도대체 왜요? Kind는 친절한 거잖아. 나 도와주는 거를 내 도움, 나에게 도움을 저기 막 제공해줘서 쌤이 It is kind of Sam to offer to help me. 맞지 않아요?
맞는데 왜 그러지?
또? 없어요?
보기 5번에서 뭐가 틀린 거예요?
보기.
5번에서.
I, K, Q, T? Q가 이상하대. Q 뭔데? Q 맞는데?
T가
T가 이상하대. 잉. Foolish는 뭔데?
멍청.
멍청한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for joy가 아니라 of joy. 질문 없어요? 뒤에 여기 또 뭐야? 그 뒤에 학교가 어디야? 광평 다 푸신 분? 다 안 풀었어? 다 안 풀었어요?
네.
숙제는 옆에 그거 테이프 붙여진 거 봐봐. 4과 아까 애들 몇 페이지였더라? 4과 아까 내가 너네 풀라고 한 거 몇 페이지야?
82페이지.
82페이지부터 98페이지까지 풀어오는 건데
저 101페이지.
101페이지까지 풀면 좋아요. 끝까지 다 푼 사람은 숙제 없어요. 근데 대신 대화문은 뺐니? 대화문 빼야 돼. 알지? 그거 풀었으면 숙제 없어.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에는 요거 뭐지? 요거 다 풀 거야. 즉 저거 뭐야?
PPT.
지금 준 거. 너네 여기 소환중학교도 있거든 뒤에. 근데 제발 문제 풀 때 빨리 풀지 마. 지금부터는 천천히 하나하나. 알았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30분 일찍 오세요. 그래서 먼저 풀 시간 줄게. 됐지? 어.
스프링 안 갖고 와도 돼요.
스프링 우리 근데 이번에 1단계, 2단계 중에 질문 있어요? 없어요. 질문 있는 사람은 따로 해야 되고 안 갖고 와도 돼요. 근데 일단 지금 학교별 그거 지금 해마루중학교 푼 거 있지? 거기 앞에다가 이름 쓰고 앞에다가 내고 가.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금요일날 오면 또 그거 나눠줄 테니까 아마 금요일날엔 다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근데 문제 천천히 풀어야 돼. 알았지? 한 문제 한 문제. 응, 앞에다 내고 가시면 돼요.